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친구들과 함께 LA갈비, 라갈비 편입니다. 라갈비 상당히 맛집이 많은데 요즘에는 고기 뷔페에서도 라갈비를 팔더라고요. 근데 그런 저질고기가 아닙니다. 노노해 광개토 바른고기라는 업체에서 제가 라갈비를 제공을 받았어요. 라갈비가 일 점 삼 킬로그램에 사만 삼천구백 원인데 딴 데하고는 틀리게 여러분들 이 집은 양념을 또 줍니다. 정육점에서 사시면은 양념을 또 따로 해야 되는데 그런 또 소고가 또 덜고요. 미국산 또 척갈비 본살인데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거. 조미료가 아닌 배를 갈아놓고 국산 재료를 써서 그냥 구울 때 보통 라갈비, 양념갈비 상당히 또 많이 타거든요. 그런 늘러붙은 느낌이 상당히 적다. 그래서 여러분들 깐따와 함께하는 라갈비 먹방 오늘 여러분들하고 맛깔나게 먹방 보여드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 잘 먹을게요. 라갈비. 라갈비는 이렇게 뜯어야 제맛이에요. 와, 근데 진짜 연하다 고기. 와, 이 집 양념 살아있네. 다른 데보다 살짝 연한 건 있는데요. 이게 이 집에서 여러분들 속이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양념의 색소를 여러분들 넣지 않았다. 아, 맛있어요. 엘에이갈비 못 드시는 분들이 꼭 여러분들 이거 뼈대 이거 안 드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쏙쏙 벗겨진다는 거는 상당히 또 제대로 된 라갈비다. 음. 와, 요 살코기다. 요런 거는 여기 뜨끈한 밥에 얹어가지고 야무지게 먹어야 돼. 맛깔나겠다. 음. 아삭이 고추도. 고추 뒤지게 크네요. 근데 라갈비가 여러분들 요즘에 엘에이갈비라고 안 하고 라갈비라고 부르는 이유가 뭐예요? 부르기 쉬워서? 아, 진심 맛있다. 제가 겉절이 김치를 오늘 또 반찬 가게 가서 야무지게 사왔거든요. 여기 때깔이 예사롭지 않아요. 아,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제가 솔직히 광개토 바른고기에서 몇 번 협찬을 받았었거든요. 삼겹살하고 갈비하고 제일 맛있네요. 확실히 비싼 게 맛깔나. 오늘은 광개토 바른고기라는 업체에서 여러분들과 LA갈비, 라갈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인위적인 색깔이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갈비꿈 허여멀건한 색깔 때문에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허여멀건한 느낌인데도 살짝 진하면서 양념은 그냥 아주 기가 막히네. 와, 뼈대 분리되는 이 속도 보소. 와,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생고기로 오는 건데요, 양념을 따로 짜서 하루 정도나 반나절 정도 숙성시켜서 그냥 바로 굽기만 하면 돼요.
꾸덕꿀떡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야물딱지게 상추에 잡숴보세요.
오케이, 바리. 나물딱지게 상추 오늘 또 뭐 물 올랐거든요. 상추가 뭐 거의 뭐 메시 수준이에요, 크기가. 살코기가 여기 또 있습니다. 요거 딱 놓고, 뭔가 아쉬우니까 양념고기는 뭐 따로 뭐 필요는 없는데 김치 넣고 쌈장 살짝만 넣을게요. 이렇게 넣어서 요겜성. 와, 숙성시켜서 직접 조리한 거예요가 아니고 양념을 여러분들 여기에서 다 줘요. 그래서 통에다 때려 부어놓으면은 알아서 숙성이 돼. 대신에 핏물은 빼야 돼요. 핏물은 살짝 빼놓은 다음에 양념 때려 붓고 하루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요렇게 여러분들 구워 드시면은 뭐 놀러 가실 때나 캠핑이나 집에서 가볍게 여러분들 손쉽게 드실 수 있어요. 아, 근데 여러분들 쌈도 맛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손으로 들고 먹는 게 최고예요. 여러분들 손은 나중에 닦겠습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내가 봤을 때는 진짜 깐따 속도로는 순삭이네. 명절 때 시장 가서 라갈비 먹지 평소에는 안 먹게 되는데 진짜 먹고 싶네. 여러분들 광개토 바른 고기 한번 뭐 이용해 보세요. 깐따 믿고. 다른 업체는 협찬을 많이 요즘 오긴 하는데 거부하는데 진심 고기가 질이 좋아요. 저번에 갈비편도 그랬고. 와, 윤기 보소.
아, 이거 진짜 붙어있는 이 뚝심이라고 해야 되나? 이 음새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밥하고 먹어야 되는데 미치겠네. 잠시만요, 여러분들 밥 좀 먹을게요. 와, 나를 그냥 멈추지 않게 만드네, 이놈의 라갈비. 또 실하게. 음, 맛있어. 음, 오늘 고추 진짜 커요. 와, 오늘 고추는 풍년이야, 풍년. 음, 여기다가 라갈비까지, 쌈장까지 찍어서. 와, 음, 이 음새 부분 놓칠 수가 없거든요. 와, 진짜 맛있다. 깔끔하다. 아우, 시원하다. 엘에이 갈비. 형님, 요즘은 스프라이트 안 먹나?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 개인적으로 스프라이트는 제가 솔직하게 좋아해서 먹은 것보다는 그냥 먹다가 제 트레이드 마크가 돼서 팬들이 그 당시에 한 세네 박스씩을 똥캔, 그때 당시에는 피씨방에서 똥캔을 많이 팔았거든요. 피씨방 똥캔을 이제 많이 선물해줬던 건데 뭐 그렇게 좋아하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냥 뭐, 예, 흔히 말해도 집에 너무 많아가지고 먹었던 건데 그게 어떻게 보면 저의 좀 그런 게 됐지, 감성이. 밥 좀 먹어줘요. 알겠습니다. 밥 좀 먹으면서 할게요. 밥 너무 안 먹었네요. 시장에서 미국 호주산 일, 이 킬로그램 십만 원 넣는데 일 점 삼 킬로그램에 사만 삼천구백 원이면 저렴한 편이지. 그쵸, 여러분들 그리고 양념까지 또 옆에 같이 주고. 제가 봤을 때는 사장님이 지금 이거를 미는 이유가 자신이 있는 거야. 척갈비의 본살인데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는 슬로건을 걸으셨더라고요. 제가 뭐 이런 거 못 속이니까 전 협찬에도 이런 거 다 공개합니다. 사장님의 키포인트 멘트예요. 기름 손질 최대화를 했다. 양념이 포함돼 있다. 이거 보고 아까 멘트 친 거거든요. 예. 척갈비 본살인데 저렴하다. 시중 양념은 잘 타는데 여기 건 no no. 조미료가 아닌 배를 갈아놓고 국산 재료를 써서 그렇다. <laughs> 있는 그대로 읽은 거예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맞는 것 같아. 사장님이 왜 미는지 제가 직접 꺼보기도 하고 먹어보니까 어떤 감성인지 알 것 같아요. 뭔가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 이걸 미는 이유가. 그리고 보통 여러분들 라갈비는 시중에서 전문점이 없죠. 그래서 집에서 드시는 게 상당히 또 저렴하면서도 맛있게 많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깐따 성공했네. 협찬도 받고가 아니고. 야들아, 나 협찬 뒤지게 와. 나 안 하는 거야. 맨날 니들하고 술 먹고 다음날 송장돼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늦게 하면 솔직히 사장님한테 미안하긴 한데 어차피 유튜브 올려주니까 상관없긴 한데 많이 들어와요 여러분들. 일부러 안 하는 거야. 아니, 협찬을 받으면은 솔직하게 부담스러워. 방송을 제 시간에 켜야 되고 비제이들이 상당히 여러분들 게으른 거 알죠? 올빼미라 밤낮 바뀌고. 나 똑같아 친구들. 그래서 그냥 니들하고 술 먹으면서 돈 벌고 싶지 툭 까놓고 이거 뭐 몇 푼 더 달라고 뭐 하겠냐? 근데 여기는 맛있어 진짜. 저번에도 나 몇 번 받아봤는데 고기 질이 되게 좋아요. 내일 손흥민 부상이라 못 나온다고? 아니 진짜야? 아니 걔는 뭐 군대에서 뭐 한 것도 없는 애가 무슨 뭐 부상을 당했냐? 아니 지금 우리가 지금 몇 개월을 기다렸는데 손흥민 보려고. 아니 말도 안 되네. 아니 손흥민은 뭐, 뭐 때문에 부상이 당한 거예요? 뜬금없네. 뭔데? 음. 뭐 축구 뭐 요즘에 뭐 격하게 운동한 것도 아닐 텐데 부상 복귀라. 그러다 보면 우리나라 예비군 무슨 특급전사 뽑는 줄 알겠네. 씨부랄. 아 진짜 맛있다. 된장찌개 하나 있으면 딱인데 된장찌개는 오늘 뭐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쌈 야무지게 싸서 김치에 먹어주세요. 제가 한번 근데 여러분들 저 칭찬 좀 해주세요. 진짜 깔끔하게 먹었죠? 완전 깔끔하죠, 친구들. 보통 이런 거 먹을 때 그 끄트머리 남겨 먹는 새끼들 있잖아. 감자탕 먹을 때 대충 발라 먹고 밥맛 떨어져. 어, 솔직하게 해서 실망이야. 응, 같이 식사 못하지. 어, 뭔가 좀 불편해. 치킨 먹을 때 그냥 막 깔끔하게 이런 걸 떠나서 어중이 떠중이 처먹는 새끼들이 있어. 그런 새끼들은 뼈찜이 나는 거 처먹으면 안 돼. 어, 진짜 이거는 뭐 아니지. 이거 먹고 김치를 여기 겉절이 김치가 뭐 이렇게 붙어있네. 음. 라갈비는 뼈 안 발라 먹는 애는 <laughs> 뒤지게 그냥 후려쳐야 된다고? 아, 근데 라갈비는 그거 먹으려고 먹는 건데 진짜 안 먹는 놈들은 답이 없어. 음. 오늘 여러분 광개토 바른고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개비싸네 하는데 여러분 라갈비가 원래 비싸요. 예, 라갈비가 원래 아들아 비싼 거야. 일반 여러분들 뭐 돼지갈비나 이런 거에 비교하면 안 되지. 그래도 엘에이갈비 니네 마트에서 딱 이렇게 뒤적거려 보면 뒤지게 비싸요. 양념 안 된 것도 생고기도. 원래 뼈 붙어있는 고기가 맛있지. 그치, 뼈 붙어있는 게 비싸기도 하지만은 갈비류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그치, 저거는 소자나 돼지하고 어떻게 비교를 하나. 음. 그래서 여러분들 양념까지 포함한 거면 상당히 뭐 여러분들 비싼 거를 떠나서 저렴한 편이죠. 어떻게 보면 양념까지 주는데. 집에서 여러분들 양념 뭐 따로 하시려면 번거롭잖아요. 라갈비는 다 좋은데 후라이팬에 구우면 밑에 다 탄다. 와, 예리한 또 느낌이지. 여기는 여러분들 시중의 양념은 잘 타는데 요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를 여러분들 상당히 방지하기 위해서 국산 재료하고 여러분들 배를 직접 갈아서 썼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어떻게 보면 최소화를 시켰다고 사장님이 하더라고. 예, 지금 밑에 대본 있는 거 너무 티나나요? 예, 못 외워가지고요. 예, 라갈비에 정신이 팔린 나머지. 예, 예, 시중 양념은 잘 타는데 여기선 노노해. 조미료가 아닌 배를 갈아넣고 국산 재료를 써서 그러함. 예, 고, 고갬성이죠, 우리 고객님. 예, 고객님 또 예리한 질문 좋았죠?
그런 게 어딨노가 아니고 있어. 내가 꼽아니까 그게 맞다니까? 아니, 로봇은 아닌데 제가 꼽았는데 맞는 것 같아요. 별로 그렇게 많이 안 타요. 호일 깔고 이런 걸 떠나서 저는 뭐 코팅된 후라이팬이긴 했는데 그렇게 뭐 탄 느낌 없었어요. 근데 거의 다 여러분들 라갈비가 소진이 돼갑니다. 그냥 중불로 은은하게 구우면 좀 덜 타지, 처음부터 센 불로 조지면 라갈비 다 타서 맛없다. 맞아요. 라갈비가 생각보다 제가 구울 때 보니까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중불에서 굽다가 물이나 양념 한두 스푼만 딱딱 넣은 다음에 마지막에 졸이듯이 여러분들 구우니까 상당히 또 생각보다는 그렇게 타는 느낌은 없었어요. 아, 진짜 많이 먹었다. 형님 십일 년도에 중등 때 봤는데 여전하네. 음, 어서와요. 라갈비. 음, 안 질려, 안 질려. 진짜 맛있어. 라갈비는 진짜 명절에 많이 먹죠. 산적과 더불어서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은 제사상에 올라가는 음식 같은 뭐 그런 감성? 명절 가족들과 함께 뭔가 푸근하게 먹을 수 있는, 네, 그런 감성인 것 같아요. 추석 때도 그렇고 뭐 설날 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먹습니다. 아, 없어서 못 먹죠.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라갈비는 없어서 못 먹죠. 근데 가장 좋은 게 그 분리가 되게 편하게 되네. 음, 좋은 고기인 게 뭐 질긴 거 이런 걸 떠나서 살짝 질긴 건 있어도 분리가 뽁뽁뽁 되니까 먹기 좋네요. 아, 맛있다. 아, 시원하다. 살코기가 있어야 되는데요. 살코기를 잠깐만요. 뼈대 있는 부분을 떼서 살코기를 만듭시다. 아씨, 야, 됐다. 여기다 넣고, 그리고 밥도 살짝만. 가끔 이렇게 쌈밥으로 해서 먹으면 맛있거든요. 여기다가 김치, 오늘은 뭐 쌈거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얹어주고 쌈장으로 토핑해주는 센스. 와, 이거 거의 한 입만 수준이네. 한 입만. 음, 맛있어요. 네. 아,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마지막은 이제 거의 뜯어먹는 거 위주인데 좀만 더 먹죠. 아, 진짜 행복해요. 술가게에서 엘에이갈비 무한리필집 생기면은 장사 잘 될 것 같지 않냐? 여기 친구들, 남은 친구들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고기 뷔페도 있지만은 엘에이갈비 무한리필집 하면은 안 남겠죠? 네, 수지타산이 안 맞겠죠? 한때 이제 대전에 장어 무한리필집이 유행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진짜 안 남는데요. 그래서 망했다고 했는데, 그쵸, 원가가 비싸서 안 되겠죠. 네, 그런 생각이 문득 드는데 나왔으면 좋겠다. 원 없이 먹고 싶다 진짜. 라갈비 원 없이 먹기. 딱 그 굽는 판도 최적으로 해가지고 안 타게 개발해서 라갈비만 먹는 거야. 음. 아, 근데 진짜 안 질리네요. 밤새도록 진짜 이거는 내가 좀 위 좀 크면은 먹고 싶을 것 같아. 나오면은 그 집을 폭발시켜? 근데 있을 것 같은데? 있는데 뭐 잘 안 가겠지 사람들이. 아, 진짜 맛있다. 아, 시원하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방송 광개토 바른고기. 자, 광개토 바른고기 여러분들 인터넷 정육점 같은 곳인데 오늘 깐따삐야한테 이렇게 또 좋은 고기를 또 협찬을 해주셨다는 거는 여러분들한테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업체일 것 같아요. 전 참고로 엄청 솔직한 비제이인데 오늘 라갈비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손질도 잘 돼 있었고, 그리고 양념도 실했고, 그리고 양념도 눌러붙지도 않고 맛도 상당히 달달구리하면서 엘에이갈비, 라갈비 갬성 여러분들 분명히 만족하실 것 같은데, 깐따방송 보시고서 소고기 라갈비, 엘에이갈비 땡기시는 분들 광개토 바른고기에서 어떠세요?